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는 클래식 음악의 가장 아름답고 감성적인 피아노 곡 중 하나입니다. 이 곡은 정식 명칭이 바가텔레 작품번호 오십구이지만 엘리제라는 이름으로 훨씬 유명합니다. 엘리제는 베토벤이 연인인 엘리제에게 바친 고백 같은 곡으로 추정되곤 합니다. 단순하면서도 매혹적인 멜로디가 특징이며 세 부분으로 이루어진 곡은 듣는 이의 마음을 저절로 사로잡습니다. 처음 시작하는 A 부분에서는 부드럽고 몽환적인 멜로디로 시작하여 길을 잃은 듯한 감정을 자아냅니다. B 부분에 이르면 기분이 전환되며 열정적이고 강렬한 피아노 연주가 이어집니다. 최종적으로 A 부분의 멜로디가 재현되며 곡은 잔잔하게 마무리됩니다. 이 곡은 베토벤의 천재적인 멜로디 작법과 해박한 음악적 지식이 조화를 이룬 결과물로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명작입니다. 청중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감동을 주는 엘리제를 위하여는 베토벤의 낭만적이고 깊이 있는 감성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곡으로 클래식 음악의 진수를 경험케 합니다. 그럼 엘리제를 위하여를 들어볼까요?